팬들이 직접 주는 상입니다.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글로벌 최애돌 남자 솔로 인기상과
네, 글로벌 최애돌 팬덤 기부상입니다. 두 상 모두 팬분들이 직접 주는 상인 만큼 의미가 굉장히 크겠죠.
네, 사랑과 사랑이 더해져 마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방법. 기부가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글로벌 최애돌 팬덤 기부상은요, 최애돌, 최애돌 셀럽 어플의 명예전당에서 일정 투표수 이상을 달성, 기부천사, 기부요정으로 선정된 아티스트의 이름으로 팬들이 모금한 기부금이 전달되는데요.
네, 최애돌, 최애돌 셀럽 어플 통합 가장 많은 기부금을 달성시킨 아티스트와 팬덤이 글로벌 최애돌 팬덤 기부상의 주인공이 됩니다. 자, 그럼 팬들의 선택을 받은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소민 씨가 발표해 주시죠.
네, 제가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이상해요. 봉투가 하나입니다.
네. 어?
네. 저희가 수상한 부분은 분명히 두 개인데 수상자 이름이 적힌 봉투가 하나예요.
그렇죠. 그러면 저희가 두 번 발표를 해야 되는데 바로 한 분이네요.
네, 맞습니다. 바로 한 분이 주인공입니다.
자, 그럼 팬들의 사랑을 두 배로 느낄 복 많은 행운의 주인공 공개해볼까요? 오, 이분이군요.
잠깐 보실래요? 예.
오, 예.
예.
굉장히 보고 싶었습니다, 이 친구.
네. 동시 이관왕 수상의 행운의 주인공 강다니엘 축하드립니다.
노래, 댄스, MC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강다니엘. 팬클럽 다니티도 최애돌 팬덤 기부 그대로의 1위를 기록하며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다니엘입니다. 네, 일단 이렇게 정말 두 손에 들기도 너무 무거운 소중한 상을 주신 우리 다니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글로벌 상이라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되게 무게가 많이 커졌는데 더 커진 느낌이에요. 지금 사실 더 뭔가 책임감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뭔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근에 또 콘서트도 했는데 이제 또 조만간 또 글로벌 팬분들을 만나러 갈 그런 공연장이 많아질 것 같아서 매우 설렙니다. 그리고 뭔가 이 유대 관계 이상으로 저에게 선물해주시는 우리 다니티 여러분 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말로 상복이 제대로 터지셨습니다.
네. 네네.
글로벌 최애돌 남자 솔로 인기상과 글로벌 최애돌 팬덤 기부상을 동시에 탄생하는 강다니엘 씨 다시 한번 수상 축하드립니다.
아, 네.
나를 사랑해주는 팬들이 내 이름으로 기부를 한다. 강다니엘 씨는 기분이 어떠실까요?
그쵸. 사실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뭔가 정말 그 음악이라는 그런 것 이상으로 뭔가 여러분들이 몸소 사랑을 실천해 주시니까 그거에 대한 저도 여러분들의 자랑스러운 가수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열심히 할게요.
네. 자, 그리고 팬덤 다니티가 강다니엘의 이름으로 기부한 누적 금액이 무려 4,700만 원이라고 합니다.
네.
자, 이렇게 팬분들의 사랑으로 모금된 이 소중한 기부금 어디에 쓰였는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알고 있습니다. 일단 장애아동 및 그리고 소외계층에 대한 후원이고요. 그리고 코로나19 취약계층에 대한 그 자가진단 키트 후원이고, 그리고 현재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고통받고 계신 그 난민분들의 구호활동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후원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
네.
너무 감동적입니다.
걱정하시죠?
K-pop 아티스트와 팬덤이 보여준 선한 마음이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2022 K글로벌 하트드림 어워즈 전 세계 K-pop 팬들을 위해서 올해 처음으로 개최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자, 뭔가 이 좋은 취지의 이 축제가 무럭무럭 잘 자라라고 덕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제가요?
<laughs> 네네네.
<laughs> 아, 네.
왜냐면은 상을 지금 두 개를 들고 계시기 때문에.
네, 그럼요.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사실 두 개를 들어 지금 뭔가 자세가 어정쩡하게 나오는데 너무 좋아서 그렇습니다. 일단 2022 K-글로벌 하트 드림 어워즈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무엇보다 지금 첫 함께한 자리에서 이렇게 엄청난 상을 두 개나 주셔서 더더욱 영광이지만 앞으로 더더더 정말 많은 선배 아티스트분들 그리고 동료 아티스트분들이 멋있는 무대도 볼 수 있고 그분들의 노고에 대한 그런 엄청난 상도 같이 받아가면서 우리 여러 지금 K-팝을 사랑하시는 팬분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어워즈로 한 번 더 발돋움을 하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무대 그때는 멋있게 보여드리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강다니엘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